오늘도 치매 예방과 건강한 뇌를 위해서 숨은 단어 찾기에 도전해볼까요? 가로, 세로, 대각선에서 연결된 세 글자 이상의 단어 3개를 찾으시면 됩니다. 문제는 총 10문제입니다. 1분 안에 3개의 단어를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단계부터 빠르게 시작합니다. 정답 외 숨은 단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숨은 단어를 찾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기름가, 주유소, 운전석. 다 찾으셨나요? 2단계 문제로 넘어갑니다. 시간이 부족하시면 멈추고 찾으셔도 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젓가락, 흰쌀밥, 초대석. 3단계 문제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달나라, 차멀미, 초고추장. 이어서 4단계 시작합니다. 새로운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단어 방향 힌트를 참고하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한식당, 조각가, 전화선. 5단계 시작합니다. 인지력 향상과 집중력 강화를 위해서 매일 푸셔야 도움이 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포도잼, 교정기, 따로 국밥. 집중해주세요. 6단계 바로 시작합니다. 새로운 역방향이 추가되어 모든 방향에서 찾으셔야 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흑설탕, 효율성, 나물무침. 7단계 시작합니다. 퀴즈풀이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하시고 자주 방문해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솥단지, 제수씨, 눈물바다. 8단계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작은 방, 소관문, 기능사. 9단계 시작합니다. 정답 외의 단어를 찾으셔도 정답으로 인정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신고서, 집박이, 금이환양.
힘내세요. 10단계 마지막 문제입니다. 문제풀이가 다 끝나면 자신의 성적을 남겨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문의처, 수급자, 불경기. 마지막으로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달곰 미디어의 두뇌업 퍼즐책 하나 소개합니다. 사고력, 집중력, 기억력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로세로 낱말 퍼즐, 미로찾기, 스도쿠가 한 세트입니다. 제품 보기를 눌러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다른 필요한 제품이 있는지 둘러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뇌 건강을 위해 하루 10분을 투자한 당신을 응원합니다. 자신의 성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하시고 매일 새로운 퀴즈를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